자, 대구에 예정된 교통망 개통 소식 또 하나 더 있습니다. 여러분이 잘 아시는 노선. 여기서 이렇게 쭉 뻗어서 안심까지 가는 대구 지하철 일 호선 노선이죠. 밑으로 이렇게 반월당까지 이어지고 뭐 더 밑으로 내려가서 여기 달성군까지 이렇게 쭉 이어지는 전철 노선이에요. 이 전철 노선이 안심역에서 하양역까지 이렇게 이어집니다. 자, 이 경산 하양 이쪽은요, 대학 도시예요. 이 경산역에서 조금만 가면 영남대 있고요. 이쪽에 대구 가톨릭대학교 있고요. 그리고 뭐 경일대, 뭐 호산대 이런 대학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이 대학에서 또 통학을 하기 위해서 많은 셔틀버스를 운영하기도 하고 그랬는데, 이제 이런 셔틀버스 타고 아니면 시내버스 타고 이렇게 등하교 하시는 학생분들 불편이 많이 없어질 겁니다. 안심역에서 부호역, 그리고 호산역, 하양역까지 이렇게 대구 일 호선 연장선이 개통을 하거든요.